주님이 하심을 믿습니다. 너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여라. 그분께서 몸소해 주시리라. 우리는 종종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하려 합니다. 내 힘, 내 지혜, 내 경험만으로 문제를 풀어내려 할 때가 많지요. 그러나 삶은 언제나 우리의 계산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한계와 무력감을 깊이 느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합니다. 주님께 맡겨라. 그분이 몸소 해주신다. 믿음은 단순히 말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무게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용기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치라는 말씀에도 주님을 믿었듯이 마리아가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고백했듯이 믿음은 내가가 아니라 주님이 하신다는 확신에 뿌리를 둡니다. 오늘 나의 작은 고민, 커다란 짐, 그리고 앞날의 불확실함까지도 주님께 맡겨봅시다. 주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선하게, 훨씬 아름답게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저의 길을 주님께 맡깁니다. 제가 스스로 다 하려는 교만을 버리고 주님의 뜻에 자신을 내어 맡기게 하소서. 눈에 보이는 불안보다 주님의 손길을 더 깊이 신뢰하게 하시고 제 삶의 모든 순간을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하소서. 오늘도 고백합니다. 주님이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